음, 가 육 층하고 십삼 층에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육 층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육 층으로 한번 가볼까요? 오케이. 뭐가 맛있을까나? 비싸 보이죠? 좀 비싸 보입니다. 비싸 보입니다. 우와, すごい. 네. 아, 맛있어요. 아, 맛있. 진짜 여자들이 너무 좋아할 만한 레스토랑이에요. 아, 여기는 이제, 어, 제가 싫어하는 것들. <laughs> 아, 스파게티. 스파게티 한번 먹어볼까요? 파스타 런치. 파스타 런치네. 아, 파스타 런치도 괜찮죠. 근데 저는 탄수화물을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좀 없는 걸로. 네, 한번 어, 중국 자스민? 음, 여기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오케이. 아, 여긴 또 뭡니까? 바 라운지 set menu. 센인데. 아, 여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좀 생각 좀 해보고. 짜잔. 아, 여기는 아주 럭셔리하네요. 와, 어, 스페셜. 좀, 좀 가까이네. 여기 좀 비싼데요. 닉, 그릴, 파, 스테이크, 스테이키, 스테이키 뭐 大丈夫. 아, 이런 거 같은 거는 아주 괜찮습니다. 예, 햄버거네. 아, 햄버거. 그리고 싶구나. Roast beef, pork. 아, 포크 이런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거 먹어볼까요? 음. 우선은 좀 훑어보고 뭐가 있는지 봐야 됩니다. 이게 좀 아줌마, 예, 좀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오네. 네, 스낵. 여기는 좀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오고. 스타벅스, Bookstore. 그러면 오늘은 확 땡기는 게 없네요. 좀 저는 젊은 거를, 젊은 게 아니라, 어, 여기가 왠지 괜찮아 보이는데 이천팔백 엔은 와, 비싸다. 여기 좀 비쌉니다. 가까이네.
여기는 뭐 하는 집인가? 왠지 뭐 파스타가 땡깁니다. 파스타를 한번 먹어볼까요? 네. 그럼 파스타로 정했습니다. 파스타 먹겠습니다. 네. 드디어 이탈리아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여기에서 무엇을 먹을까요? 뭐 그냥 간단한, 간단한 걸로 먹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냥 이걸로 먹죠. 이걸로 갑니다. 네, 이걸로, 오케이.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주문을 시켰습니다. 네, 주문을 했고요. 와, 포크도 완전히 이거 저기 실버예요, 실버. 음, 실버. 오, 되게 고급스러운데요? 여기 자주 와야 되겠어요. 아, 아주 마음에 듭니다. 지금 샐러드가 나왔습니다. 샐러드가. 샐러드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왜 흔들리지? 흔들립니다. 왜 흔들릴까요? 지금 샐러드가 나와서 샐러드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올리브오일. 올리브오일이, 올리브오일이 들어갔습니다. 올리브오일만 있는 것 같아요. 아, 카메라를 보는 걸 습관을 해야 되는데 카메라를 자꾸 잊어먹네요. 아, 물도 엄청 맛있고요. 아, 잘 먹었습니다. 아, 엄청 맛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우와, 맛있게 먹었습니다. 음, 물도 또 한 잔 먹고. 아, 맛있습니다. 빵도 이거 맛있는데 더 먹으면 안 됩니다. 탄수화물 먹으면 안 됩니다. 조금 먹어줘야 되겠죠? 드디어 짜잔, 음식이 나왔습니다. 스파게티 엄청 맛있어 보입니다. 아, 혼자 먹으려니 아깝네요. 그래도, 그래도 먹기로 하겠습니다. 혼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짜잔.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탄수화물인데. 그래도 점심은 먹어도 된다고 했습니다. 음. 이 스파게티에는 올리브 오일이 들어있어서 음, 괜찮다고 그래서 괜찮아져야 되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하이. 짜잔. <clears throat> 다 먹었습니다. 아, 맛있게 아주 잘 먹었는데 탄수화물 먹어가지고 걱정입니다. 이거 탄수화물 먹으면 졸리, 졸리고 살찌고 여러 가지 안 좋네. 근데 올리브 오일이랑 같이 먹으면 괜찮다고 하니까 올리브 오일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자, 그러면 빠이빠이.